잊고 있었던 코끼리 마늘 물하고 식초물하고 섞어가지고 넣어놨었잖아요. 음, 한번 열어볼게요. 아, 식초하고 물 섞은 것 뿐인데 향기가 좋아요. 마늘들의 상태는 어, <laughs> 괜찮은 건가 잘 모르겠는데 이쪽에다가 옮겼고요. 우선은 먹어도 되는지 타로 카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기분이 기분이라고 한번 봅시다. 제일 작은 반찬통에 들어가 있는 코끼리 마늘 먹어도 되나요? 중간쯤에, 중간쯤 크기의 반찬통에 들어가 있는 코끼리 마늘 먹어도 될까요? 제일 커다란 반찬통에 들어간 코끼리 마늘 먹어도 될까요? 봅시다. 제일 작은 반찬통에 들어가 있는 코끼리 마늘 먹어도 될까요? 끼고 있어라, 먹어도 된다. 그러면 음, 중간쯤 크기의 반찬통에 들어가 있는 코끼리 마늘 먹어도 될까요? 음, 이건 조금 추가 카드를 볼게요. 그러면 제일 큰 반찬통에 들어가 있는 코끼리 마늘 먹어도 될까요? 이거 두 개는 추가 카드를 한번 볼게요. 추가 카드, 추가 카드. 지금 이 제가 절제를 하고 있다는 것 같아요. 제가 먹어도 되나 안 되나 지금 어, 안 되면은 그냥 포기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 카드가 나왔단 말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어, 이건 먹어도 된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어, 이건 제가 조금 조심스러워가지고 알 수 없었는데, 근데 이게 나와가지고 어, 모험을 해봐도 되겠다 싶어서 제가 어, 코끼리 마늘들을 이대로 어, 요리를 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기분이라도 이렇게 타로 카드를 보고 가니까 어, 조금 마음이 한결 나아요.